우리 국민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육류이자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인 돼지고기는 쌀을 제치고 농업 생산액 1위 품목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양돈 산업의 성장과 발전에는 여러 어려움을 극복하며 묵묵히 자리를 지켜온 양돈 농가의 땀이 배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양돈 산업의 미래는 어떨까요? 우리는 다양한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유무역으로 인한 무한 경쟁 시대에 접어들면서 저렴한 수입 돼지고기가 밀려오고 소비자의 요구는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점점 높아지는 생산비에 비해 생산성은 낮아지고 구제역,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다양한 질병의 위협은 더 커져만 갑니다. 지금 우리는 변화를 통해 도약할 것인가, 도태될 것인가 선택해야 하는 중요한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고민 속에서 우리는 세계 최고 양돈 선진국이자 생산성 1위인 덴마크 양돈 산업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덴마크는 양돈의 자동화, 과학화를 이룬 다양한 노하우와 지속적인 종돈 개량, 사육기술과 사료 연구로 고품질의 돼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덴마크 상위 5개 농장의 컨셉을 적용해 돈사 시공과 운영을 돕는 Danish Farm Concept, 바로 DFC를 대한민국 양돈 농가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DFC는 2005년부터 세계 여러 나라의 양돈 농가에서 성공을 거둔 검증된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는 덴마크의 숙련된 농장 관리자, 매니저, 수의사, 영양학자의 오랜 경험과 지식이 담겨 있습니다. DFC의 가장 큰 자랑은 모돈 1두당 연간 이유 두수인 PSY 40두라는 성과입니다. DFC는 PSY 40두라는 놀라운 생산성을 현실로 이뤄냅니다. 이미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DFC를 도입해 3년 만에 PSY 17두를 35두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PSY 40두는 꿈의 숫자가 아닌 실현 가능한 숫자가 될 것입니다. Danish Farm Concept DFC는 덴마크의 앞서가는 양돈에 관한 종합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는 신축하거나 리모델링하는 양돈 농가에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
우수한 종돈, 높은 방역 수준을 갖춘 위생적이고 친환경적인 양돈장의 디자인과 설계, 설비를 공급해드립니다. 또한 효율적인 양돈 기술, 최적화된 사료 급이, 농장 운영과 직원 교육, 관리를 포함한 토탈 서비스를 책임지겠습니다. PSY 40도라는 큰 목표 아래 다양한 업체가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덴마크 현지 업체뿐 아니라 한국의 여러 협력사들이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다양한 노하우를 전수해드릴 것입니다. 우수한 종돈 개량은 양돈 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필수 과제입니다. 덴마크 최고 육종 회사이자 세계적으로 종돈 개량과 생산 기술을 인정받은 댄브레드가 대한민국 양돈 산업의 새로운 DNA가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우리나라 양돈 농가들이 악취와 분뇨, 전염병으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로 지역 주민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DFC는 전 세계 최상위 청정국 덴마크의 양돈 노하우로 냄새가 없고 질병으로부터 안전한 돈사를 만들어갑니다. 완전 밀폐형 방역 시스템을 구축해 가장 큰 공포로 다가오고 있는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부터 소중한 양돈 농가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DFC는 돼지의 성장 단계에 맞게 최적화된 영양 공급과 사료 급이를 제공합니다. DFC의 모든 자동 급이 시스템은 완전한 내구 수명을 갖춘 초정밀, 친환경 사료 급이를 추구하여 사료 허실과 하자 발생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온도 변화 속에서도 돼지들이 쾌적하게 생활하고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DFC는 컴퓨터 제어가 가능한 스커브 환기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DFC는 돼지가 좋아하는 환경을 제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동물복지형 양돈을 추구합니다. 돼지들에게 편안한 환경, 효과적인 동선이 무엇일까 고민하면서 사람뿐만 아니라 돼지가 건강하고 행복한 돈사를 디자인하고 설비를 진행해 저비용으로 높은 생산성을 얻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현장을 보면은 진짜 돼지가 대우받는, 돼지가 어떤 주인인 그런 농장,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결국은 DFC가 가장 어떤 파트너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세계 최고의 어떤 농장을 만들려고 하면은 그래도 DFC의 절대적인 협조가 필요하겠다 하는 걸 느꼈기 때문에 파트너는 잘 만났다 생각합니다.
앞서가는 양돈 산업의 필수 요소는 바로 사람입니다.
DFC는 양돈 농가 운영 노하우와 기술을 전수하고 관리자 교육을 진행해 PSY 40도 이상 달성을 넘어 대한민국 양돈 산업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필요할 경우 덴마크의 숙련된 양돈 관리자, 사료 영양 전문가, 수의사를 양돈 농가로 파견하여 농장 위탁 교육을 할 것입니다. 또한 한국 양돈 농가의 관리자나 사장님이 직접 덴마크 농장에 방문해 일정 기간 동안 견학, 실습 관련 농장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Danish Farm Concept은 다양한 위기와 도전 앞에 있는 대한민국 양돈 농가 사장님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확실한 해법을 제시하겠습니다.
Yes, Danish Farm Concept is the Danish model for pig production, and Danish pig production is global leader in productivity and economic output. And we have exported our know-how and our systems to Asia and all other countries in the world. So South Korea is new to us, and what we can see here is that our system will help the producer here to get a new upgraded system, a modern system that can help them to improve the productivity significantly and get a better income and more safe products, more safe feed, meat products.
DFC는 세계 최고의 양돈 기술을 도입해 국제 경쟁력을 높이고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한돈 산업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양돈 산업이 다시 한번 비상하도록 Danish Farm Concept은 튼튼하고 건강한 날개가 되겠습니다.